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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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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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 Yeah, yeah, yeah. Yeah, yeah, yeah. I've been chasing dreams, I need to slow down. I've been thinking what is gonna come round. I just never know what to expect.
열어줘. 안녕하세요. 맛있겠지? 딱 봐도. 아, 응, 이거 크림 꼭 발라 먹어. 안에 보여줘. 엄청 맛있겠다. 먹어봐.
뭔가 이렇게 얄쌍해가지고 좀 괜찮게 보이는데 딱 입에 들어가면
난 이 전통 과카몰리가 먹어보고 싶었어. 전통.
전통이라고?
응.
존나 맛있어.
음, 음, 진짜 맛있다.
뭐 외형평가하는 거?
막 방송하면서 먹고 마시고 잘하는 짓이다 이러면서. 근데 경인이가 그거 야 무슨 라마단이냐?
근데
막 이러면서.
먹고 마시 별거 다 트집이네.
그러니까. 그리고 뭐 하나 올리면은 다 미치려는 사람들 엄청 많아.
걔는
막 이거 아니다, 저거 아니다. 내가 이게 댓글을 신경을 안 쓰고 봤어.
어.
유튜브를 볼 때. 근데 내가 하고 나한테 악플이 그렇게 많이 달리니까 다른 사람들 댓글을 나도 보게 되는 거야. 하는 유튜브.
아,
근데 꼭 있어. 악플 꼭 있어. 없는 게 하나도 없어.
모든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.
응응. 응응. 삼 분, 삼 분.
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이건 맞아. 어, 어떡해. 어떡해. 어떡하지? 어떡할까? 어떡하지?
진짜 많이 온다. 응? 바게트 빼모쇼.
어. 무슨 바게트인지 고르곤졸라 바게트였나? 이거 나 먼저 마셔볼래.
빵이 제일 맛있는 게 아니래.
살짝 식혔을 때 더 맛있어.
어, 왜냐면은 다 구우면은 되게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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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정답 맞춰볼래. 고기랑 닿으면서 더 쫀득쫀득해져.
아니야.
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야? 응. 그러면 누가 주저앉았겠어? 난 공사도 봐. 저 안쪽에 가보자, 시연아. 아, 근데 여기 진짜 다, 무슨 안에 있는 자재, 부자재 다 보이게 해놨어.
멋있다.
시은이 이런 전시 언제 해?
좀 찍어봐요.
젠틀몬스터. 알겠다. 와. 어, 움직이네. 오, 오, 오.
응, 응, 맞아, 맞아. 그 개 두꺼워서 안.
여기는 다 멋있네.
아, 저거 진짜 죽겠다. 아, 나 이 영영영이 너무 좋은데?
아, 저녁에 좋아. 근데
이것도 좋아.
무화과.
야, 너 찍으러 왔어. <laughs> 고마워. 야, 나 골라줘. 버드와이저 롱보드.
나는 롱보드.
왜?
그냥.
알겠어, 나 롱보드 할게.
갈릭 우린 이걸 먹을 거예요.
갈릭 슈림프 십일 인치. 근데 내 생각엔 다 못 먹고 남길 것 같다.
싸가면 되지 뭐.
응.
아, 피자다.
공간이다. 저게 십사 인치야. 십일 인치 근데 생각보다 싸다.
어,
안 보인데.
지랄이야.
진짜?
어.
그래서 이렇게 올이 풀릴 듯.
너 자른 거야.
야, 잘했다, 근데. 잘 잘랐다.
아니, 내가 팔토시가 하나 있거든?
어? 응.
근데 한 장밖에 없는 거야.
응.
그래서 그걸 하고 나갈 수가 없어서 그냥 옷을 잘라버렸어.
봉숭아 물들인 것 좀 보여주쇼.
안돼. 손도 길어서 더러워.
야, 반지도 예쁘다. 힙하네. 여기다 고스트만 끼면 딱이겠어. 따르세요. 시에나 여기 봐줘.
S O Y O N. 잡사봐. 야, 녹기 전에 빨리 먹어. 괜찮은 건가?
같이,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너가 먼저 짜놓고 어떤 식으로 할 거다 해서 그 아이디어를 더하는 거지. 애들끼리 얘기하면서. 음, 할 생각이 없었어. 그게 그 키워드 중심으로 디자인을 하는 거였거든. 근데 내가 공산주의를 골랐단 말이야. 잘 지내? <laughs>
잘, 점점 지내?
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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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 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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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. Yeah, yeah, yeah. Yeah, yeah, yeah.